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저희가 밭을 이렇게 살균제, 살충제, 영양분 보충을 또 하고 있어요. 네. 아이들이 쑥쑥 크고 그래서 또 안 크는 쪽은 조금 영양분이 없다 싶으면 이렇게 저희가 처음에 밭을 만들 때 수북하게 이렇게 올려오게끔 했거든요. 이렇게 물을 주고 이러다 보니까 또 이만큼 내려가요. 그러면 영양분이 빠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양분을 또 보충을 하지요. 자, 오늘 제가 몇 가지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자, 오늘 시작은 설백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설백금. 사이즈는요, 5cm 나옵니다. 5cm. 5cm. 금, 속립장에 금 잘 들었죠? 층수도 좋고요. 예. 자, 재테크 제가 해드릴 건데요.
신봤다 신봤다 살랑살랑.
커팅 한지 얼마 안 돼서요. 아직, 예, 물이 있어요. 요 물이 조금 빠져야만, 예, 뿌리가 내리죠. 자, 292번 설백금 18만원입니다. 뿌리 내려야 되고요. 뿌리 내려서 또 땅에 심으면 또 활착해야 되고요. 또 성장해야 되고 이러니까 시간 좀 걸립니다. 자, 292번 설백금 18만원입니다. 자, 293번 설백금이고요. 사이즈 5.5cm 나오네요. 금 잘 들었고요. 예, 아이고 잘 들었습니다. 자, 293번 설백금 18만원입니다. 금 잘 들었죠? 그 다음에 294번 요거는 골드 다이아몬드 금이고요. 사이즈 5cm 나옵니다. 5cm. 예, 골드 다이아몬드 금 5cm. 요것도 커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아직, 예, 물이 조금 빠졌네, 그래도. 네, 294번 골드 다이아몬드 금 18만원입니다. 자, 핑크 마리아 금 296번이고요. 금 잘 나오고 있죠? 예, 요것도 커팅했고 이쁘죠? 요거는 사이즈가 4cm 나오네요. 4cm. 4cm. 속잎장 금 보시고 하시면 돼요. 은지 엄마가 뿌리 내려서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296번 핑크 마리아금 10만원입니다. 자, 295번. 295번이고요. 요거는 사이즈 요것도 4cm 나오고요. 속잎장에 금 잘 들었습니다. 금 잘 들었죠? 네. 자, 295번 핑크 마리아 금 10만원입니다. 298번이고요. 마릴린 금입니다. 마릴린 금. 자, 사이즈 4.5cm 나오고요. 금 잘 들었어요. 커팅했고요. 20만원입니다. 마릴린 금. 제가 뿌리 내려서 번식해서 판매까지 해드릴게요. 298번입니다. 이만큼 키워야 되겠죠? 자, 299번. 요거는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사이즈 9cm 나와요. 뿌리 있을까요? 네, 이만큼 나왔습니다. 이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299번 30만원입니다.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301번이고요. 요거는 행복이 철화 3cm 나오는 거 하나. 블루진 마리아 금 6cm 하나. 행복이 금 철화 하나. 뿌리 없어요. 블루진 마리아 금 하나. 요렇게 해서 두 개 세트로 301번 15만원. 아직 행복이 없으시거나 블루진 없으신 분 하셔요. 있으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 없으신 분 아니면 또는 아직 재테크 아이고 해서 아직 못 맡기신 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301번 15만원입니다. 302번이고요. 쪽비 대보니 금인데요. 사이즈 8cm 나옵니다. 8cm. 자, 아이고 흐물흐물해졌어요. 여기 이렇게 비빔밥 새로 만든 데다가 탁 올려서 심으면 뿌리 내일 훅 커져?
그러면 내일 훅 커져.
<laughs> 언니도 뻥쟁이. <laughs> 우리 관리하는 언니 뻥쟁이. 내일이면 훅 커진대. <laughs> 자, 302번 내일이면 훅 커지는 아이. 자, 18만원입니다. 뒤에 뿌리 났어요. 예, 302번. 자, 보면 층수 상당히 좋지요. 아이 속잎장 좋지요. 크기 좋지요. 뿌리 났지요. 아유, 대박입니다. 302번 18만원입니다. 303번 요것도 쪽비 대보니 금이고요. 요거는 7.5cm 나오네요. 예, 요것도 금 잘 들었고요. 층수가 이렇게 밑에 속잎장까지 이렇게 밑에 있는 숨어있는 잎장까지 층수 좋아요.
자, 뿌리 났습니다. 요것도 조기에다가 심으면 내일이면 훅 커진대요. <laughs> 303번 18만원입니다. 자, 304번도 요것도 7.5cm 나오고요. 요것도 금 잘 들었고요. 속잎장 숨어있는 잎장까지 금 좋고요. 뒤에 뿌리 하얀 거 깍지 아니에요. 마데카솔 가루입니다. 자, 뿌리 났지요? 우리 언니 열심히 만드는 저 비빔밥에다 심어드릴게요. 304번 18만원입니다. 자, 305번 에보니 복륜금. 자, 보여드릴까요? 요겁니다. 요거의 자구입니다. 자, 두 개가 앞전에 제가 커팅해서 판매하고 남아있는 아이가 있었네요. 오늘 좀 정리하다 보니까 사이즈 5cm고요. 12만원입니다. 자, 속잎장이 엄마같이 쫙 나오고 있죠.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12만원입니다. 자, 307번. 요것도 사이즈 5.5cm 나오고요. 요것도 에보니 복륜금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뭐죠? 짜잔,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예. 자, 307번 12만원입니다. 아직 뿌리는 없어요. 예. 그렇지만 속잎장에 금 아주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308번 여기도 또 핑크가 하나 있어서 제가 하나 더 올려볼게요. 사이즈 4.5cm 나오고요. 예, 요렇게 속잎장에 금 잘 나오죠. 아직 뿌리 없어요. 308번 핑크 마리아 금 10만원입니다. 306번이고요. 아그네스 마리아 금입니다. 요거는 순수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아그네스 이름도 있고 순수 마리아 이름도 있고 사이즈 13cm 나오고요. 요것도 뿌리 없습니다. 네, 제가 커팅했어요. 특가로 제가 매번 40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오늘 특가로 30만원 하나 올려볼게요. 얼른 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층수도 좋고 이게 크기가 좋아서 금방금방 네, 뿌리 내리면 <coughs> 자구 빵빵 달 것 같습니다. 306번 30만원입니다. 309번이고요. 마릴린 금이고요. 제가 오늘 커팅을 했는데요. 요거 사이즈가 7.5cm 나옵니다. 여기 밑에는 금들이 아주 잘 들었어요. 층수 4층 남겨놨고요. 제가 여기서 자구를 한 개, 두 개 많이 바라지 마시고요. 한 개, 두 개 나온다 생각하시고요. 자, 윗면 사이즈 8cm 나오는 아이인데요. 윗면도 층수 좋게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대신에 요만큼이 올이 강합니다. 그래서 요쪽으로 계속 요거는 아이 받아내는, 네, 받아내는 입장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309번 마릴린금. 아랫면 제가 그냥 올려드릴 때는 이 아랫면이 층수가 있는지 없는지 잘 안 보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309번 마릴린금 윗면 아랫면 45만원입니다. 자, 310번 요것도 아랫면 금 잘 들었고요. 자, 사이즈 8cm 나옵니다. 예, 310번 여기도 금 하나 둘 나온다 생각하시고요. 윗면 사이즈도 요것도 8.5cm 나오는데요. 요쪽이 조금 강합니다. 강한 쪽에서는 올금 나오고요. 요 뒷면 쪽에서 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45만원 마릴린금 윗면 플러스 아랫면. 만약에 판매가 안 되면 제가 또 여기에서 자구 받아서, 예, 자구를 어떻게 받나 한번 볼까요? 예, 전희숙 언니 조그만한 거에서 커팅을 했는데 약간 요쪽은 B급 나오고요. 여기는 요렇게 잘 나온 거, 요런 거 하나만 나온다 생각하시면, 여기 정은주 님도, 예. 자, 요렇게 310번 45만원 마릴린금 윗면 플러스 아랫면입니다. 도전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고요. 백마다육 유튜브 돋보기 들어가셔서 백마다육 치시면, 네, 백마다육 치시면 우리 keeping, 금 keeping 하시는 매니아분이신데 그 유튜브를 개설을 하셔서 한동안 찍고 계셨어요. 근데 제가 오늘 조금 낮에 3시에 조금 영상 올려드렸고, 못 보신 분들은 저녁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백마다육 들어가셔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또 매니아분들이 직접 키우면서 어떤 영상이나 어떤 아이를 올리는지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310번 마릴린금 윗면 플러스 아래 45만원. 네, 자, 요것도 보시고 백마다육 들어가셔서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제가 입행했어요. 입행. 입행했으니까 입행 선물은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예. 받아보신 분은 깜짝 놀라시게, 예, 아유 이제 엄마 통 크다 이런 소리 나오게끔 제가 선물 5개 보내드리겠습니다. 백마다육 들어가셔서 빨리 영상 댓글 다세요. 311번이고요. 나비금 뽀글입니다. 나비금 뽀글이. 오, 금이, 예, 속립장, 예, 금 잘 들었어요. 네, 잘 들었나요? 하나. 여기도 지금 보니까 속립장에 금 나오고 있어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현재는 달렸습니다. 6개가.
6개가 달렸는데 나오는 대로 제가 다 받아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10cm 정도 되고요. 아랫면이에요. 아랫면. 요거는 잎이 없네요. 311번 나비금 뽀글입니다. 20만원입니다. 312번이고요. 원종 몰개인금입니다. 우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 뿌리 안 내릴 때는 찌글찌글해갖고 보기 싫었는데 사이즈 14cm 나와요. 안 팔리면 제가 더 번식해서 커팅하고요. 속립장에 금 완벽하게 나옵니다. 수영 멋있습니다. 네. 이런 68만원에 구매하는 거는 커팅하지 말고요. 자연자구 툭 받아가지고 요 아이가 짜잔, 제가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제가 화분에 심어놨는데 이제 핀을 빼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우, 이거는 안 팔라고. <laughs> 안 팔고 제가 한번 멋지게 키워보려고요. 여기도 이제 자리 쭉 잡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많아요. <laughs> 원종 몰개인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여기도 원종 몰개인. 네. 이쁘죠? 자, 요렇게 한번 키워보실 분. 자, 312번 원종 몰개임금 68만원 갑니다. 313번이고요. 로얄 샤넬금 뽀글입니다. 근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잘 든 거 한 3개 정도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도 또 있어요. 아, 아니구나. 네. 요거 3개까지 보장. 12만원. 3개까지 보장이고요. 나머지는 제가 더 번식해 드릴게요. 약간 이 아이가 후발성으로 나와요. 예. 자, 313번 로얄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달렸습니다. 6개. 313번 20만원. 금 잘 나오는 거 3개 보장할게요. 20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314번 로얄 사넬금이고요. 사이즈 9cm인데 요거는 여기 하나 잘 들었고요. 여기 하나 잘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조금 작아서 네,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자, 일단 그냥 예, 특가식으로 314번 로얄 사넬금 10만원입니다. 요렇게, 아, 이거 잘 드네요. 요렇게 해놨더니만 예, 다 잘 나오네. 예.
한두 개씩은 배신 안 때리고 잘 나와요. 제가 요를 커팅 안 한 아이들 자연자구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보이네요. 네. 자, 314번 10만원, 313번 20만원입니다. 315번이고요. 몰개인 금이에요. 사이즈 5cm 나오는데요. 제가 커팅할 때 아가가 뭐 이렇게 밑에서 나오다 보면 찌바닥 합니다. 찌바닥. 근데 아주 건강해요. 예. 아이고, 탄력 받아갖고 요즘 계절에 엄청나게 아이들이 물을 먹네요. 주는 쪽쪽 다 받아 먹는 것 같아요. 자, 315번 몰개인금. 좀 어느 정도 크면 커팅해서 이쪽은 뽀글이 쓰고 반듯하게 얼굴 만들어서 예, 번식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315번 몰개임금 18만원 재테크 해드립니다. <laughs> 요거 오늘 불날 것 같아요. 네, 315번입니다. 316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이쁘지요? 자, 사이즈 11cm 나오고요. 커팅해서 자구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네. 요만큼 커팅해서 이렇게 커팅해갖고 밑에서 자구 받고, 제가 오늘 농장에서 가져와서 뿌리를 우리 흙과 한 몸이 된 다음에 커팅할게요. 한 달 정도 있다가 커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금 잘 나오고요. 316번 설백마리아금 55만원입니다.
가지고 와서 맨날 하면 되지 뭐.
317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자, 사이즈 11cm 나오고요. 금 잘 들었죠? 요것도 55만원입니다. 자, 아이고 좋아요. 층수 좋고요. 금 잘 들었고요. 317번 설백마리아금 55만원입니다. 300번이고요. 요거는 몰개인 금입니다. 자, 사이즈 7.5cm 나오고요. 금 아주 잘 들었죠. 네, 요것도 커팅할 때 좀 찌빠닥하게 커팅해서 요쪽은 층수가 많고요. 요쪽은 조금 층수가 작네요. 요것도 크면 딱 예쁘게 떠내고 밑에 요쪽은 뽀글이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300번 35만원입니다. 몰개인 금입니다. 318번이고요. 몰개인 금입니다. 뽀글이에요. 뽀글이. 잎장 전체적으로 다 남았고요. 요거 제가 키워서 커팅해서 뿌리 내려드리고, 요거 키워서 커팅해서 뿌리 내려드리고, 여기에서 2차적으로 자구 나오면 더 추가로 드리는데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나온다고 했다가 또 안 나온다고 혼내면 안 되니까. 자, 8cm 나오고요. 일단 마릴린금 자구 2개, 그 다음에 뽀글이 통째 해서 40만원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제가 오늘 잠깐 시골을 좀 갔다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한 2시쯤이면은 여기 <coughs> 하우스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도착해서 내일 오후에는 그 실방을 한번 할까 해요. 두드리를 또 저희 애기 아빠가 많이 좀 좋은 것들을 뽑아와서 대품들을 제가 실방에서 내일 오후에 다시 시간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깜짝 실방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올려드리는 거, 예, 집에서 직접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문의 주시면 가격 할인해 드리고요. 재테크 원하시는 거는 제가 재테크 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백마다육 들어가셔서 좋아요, 구독 좀 눌러 주시고요. 많이 많이 백마다육 언니 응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